또 지금 사도들이 이 빌립의 그 전도를 통하여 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을 그들이 듣고 갔어요. 근데 듣고 가는 것이 아니라 원래 성령의 뜻은 뭐예요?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언급했잖아요. 주님이 그냥 너희들 가고 싶은 대로 가라, 그것이 아니라 사마리아. 왜 사마리아를 언급하셨을까요? 넘기 어렵거든요. 그런데 주님의 마음은 그곳에 가 계시단 말이에요. 이미 주님의 마음은 그곳에 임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이 먼저 선행적으로 갔어야 되는데, 그런데 하나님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넘게 하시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말씀을 맺겠습니다. 주님이 품으신 그 땅으로. 다시 한번 따라서 할까요? 주님이 품으신 그 땅으로. 우리 가운데 주님이 품으신 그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이 여러분의 식구들도요. 내 이웃이요. 내 주변의 사람. 주님이 품으신 그 땅, 우리 인도에 교회를 세우지 않습니까? 우리 한국의 선교사들 얼마나 많이 파송합니까? 왜요? 주님이 품으신 그 땅이기 때문에. 성도 여러분, 주님이 품으신 그 땅은 외국에 있고 선교지만 있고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 사역지 가운데서도 주님이 품으신 그곳이 있어요. 제가 볼 때는 주일학교예요. 청소년부예요. 주방 봉사하는 거예요. 주중에도 보면 와서 교회 청소하신 분들이 있어요. 열심히 청소하신 분이 있어요. 그게 뭐예요? 주님이 품으신 그 마음이에요. 오늘도 주님이 그 품으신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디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.